오늘 말씀은 신명기 12장 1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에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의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서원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주물은 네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아멘. 로마에서는 로마법을 따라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로운 땅에 머물 때 그 땅에 적용되는 법과 규칙을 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앞선 11장 31, 32절의 말씀의 연속선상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물로 주신 약속의 땅에서 지켜야 할 규례와 법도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광야 생활을 마치고 새로운 땅에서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법인 것이죠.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1절부터 4절의 말씀은 가나안 땅에 살아가고 있는 민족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이방신들을 파괴하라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바알과 아세라라는 이방신이 지배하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를 섬기는 백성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죠. 거룩하신 하나님이 더러운 이방신과 함께 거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 땅을 정결하게 만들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은 그 땅에 있는 제단과 신상들을 파괴해라. 그리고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방신들의 모습을 제거해야 그 땅에서 이방신들의 이름이 사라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이름이 세워집니다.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질서가 세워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질서를 세워가는 자들입니다. 세상의 원칙과 가치가 우리의 삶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질서가 되지 않으면 세상의 것들이 하나님이 거하셔야 할 우리의 삶의 자리를 대신 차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연습은 하나님의 자리를 다른 것들이 차지하지 않도록 말씀으로 매일을 채워가는 거예요. 2024년이 되면서 빛소금이 시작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매일 성경이죠. 매일 성경이 주는 유익은 매일 말씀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날을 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지적으로 말씀으로 내 삶을 채우지 않으면 그 시간에 우리는 무엇을 할까요? 다른 것들을 하죠. 물론 내 삶에 유익이 되고 도움이 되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당 부분 하나님이 없는 시간으로 보내게 되죠. 요새 스마트폰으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인터넷도 할 수 있고 TV도 볼 수 있고 유튜브도 시청할 수 있어요. 우리가 생각보다 스마트폰에 투자하는 시간이 많거든요. 저도 핸드폰을 보다 보면 한 주간 내가 핸드폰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썼고 어떤 프로그램을 많이 사용했는지 볼 때가 있거든요. 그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교회 일을 하고 다른 분들과 연락하는데 핸드폰을 많이 사용하지만 그저 흘려보낸 시간도 많은 거예요. 이 시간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가까이 하는 데 사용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올 한 해 우리가 킬링 타임으로 보내는 시간을 줄이고 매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채워가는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이름과 질서가 세워질 수 있습니다. 본문의 두 번째 파트는 크게 5절부터 19절인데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이 세워진 땅에서 예배 장소와 제사 음식에 관한 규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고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을 제한하시죠. 13절에 보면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 안에 어디서든 가축을 잡아 먹어도 된다 말씀하세요. 그런데 십일조로 드린 곡식이나 포도주, 서원제물 등은 성 안에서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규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하실까요? 저는 군생활이 참 힘들게 느껴졌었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군대라는 조직 안에서 제한된 행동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등병 때는 이등병이라서 하지 못하는 것이 있었고 또 일병 때는 일병이라서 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았어요. 또 장교들은 허용이 되는데 병사여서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무엇보다 제가 힘들었던 것은 군인에게는 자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통제가 되고 제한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 군 생활을 1년쯤 하고 나니까 이 통제와 규제 안에 있는 게 너무 편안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땅에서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와 장소의 삶을 규제하신 이유는 먼저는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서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어라 이런 명령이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이라는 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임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벗어나는 순간 세상의 것들에 시간 쓰고 낭비하고 마음 쓰면서 삶을 소비하며 살아가요. 그 안에 참된 행복이 있을까요? 잠시 잠깐은 좋을 수 있습니다. 즐거울 수 있죠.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속하고 통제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선하고 좋은 것들을 주시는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면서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사시기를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따라서 온전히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고 세상이 주는 유익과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보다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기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자유이고 행복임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 나의 참된 행복은 하나님 안에 머무를 수 있을 때 그때 누릴 수 있음을 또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품 안에서 온전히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